마태복음 6장 말씀입니다. 6장 마태복음 6장 마태복음 6장에 6장 9절부터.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강력한 예수님이 이 기도가요, 우리 신앙생활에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없고, 기도가 사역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을 감동케 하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하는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저녁에 또 기도하시고, 우리 박사라 일상에 기도하는 것 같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기도가 기도로 결국은 사역이 이루어지는데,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죠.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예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이제 성경에 보면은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 구약에는 십계명이 중요한 거예요. 십계명. 십계명 중요하죠. 왜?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호하고 양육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하여 십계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십계명이 중요한 거예요. 십계명.
그리고 초대교회 때는 이제 사도들이 뭐를 만들었냐면 사도신경을 만들었어요. 사도신경이 왜 필요한가? 사도신경은요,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죠? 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유대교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셨고, 그러니까 초대교인들이 도대체 우리가 믿는 것이 뭐냐? 이게 확실치가 않은 거예요. 우리가 믿는 게 뭐냐? 그거를 이제 성경적으로 정리한 것이 사도신경인데, 그러니까 십계명이 있고요. 십계명. 십계명은 굉장히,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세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는 십계명, 두 번째는 사도신경은 성경에 있는 건 아닌데 사도들이 초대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어떤 그 틀을 잡아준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거를 믿는 것이다 라는 틀을 잡아줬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세 가지 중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하면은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십계명은 굉장히 기본적인 거예요. 십계명이 어려운 거 있어요? 굉장히 기본적인 거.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그 기본이잖아요. 기본, 그죠? 우상에게 절하지 마라. 기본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굉장히 기본적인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사람들은 우리 어저께도 말씀을 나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도 자꾸 어려운 일들이 생기니까, 어려운 일들이 왜 생긴 거예요? 어려운 일들이 왜 생겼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마음을 막 낮추는 거야. 막 낮추. 마음이 낮아지지 않으면요, 하늘나라를 영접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옛날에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선교사 들어오자마자 목을 뱄거든요. 그 막 조선의 그 왕들과 신하들이 콧대가 얼마나 컸습니까? 선교사들 오면은 그냥 이 파란 눈 오랑캐라고 그냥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면요, 예수님의 복음, 하늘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한민족을 낮추시고 낮추시고 낮추셔서 예수의 국가로 세워졌습니다.
아멘.
이 대한민국이 나라는 작아도요, 이거는 와 정말 정말 강력한 나라고. 옛날에는 강대국이라는 게 나라가 크고 인구가 많아야 돼. 그래야 강대국이야. 나라가 일단 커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인구가 적어도 돼. 나라가 작아도 돼요. 뭐가 중요해요? 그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그 퀄리티. 대한민국 퀄리티가 얼마나 높습니까? 대한민국 사람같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목숨을 걸고 섬기죠. 선교하고 전도하고 기도의 열정이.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지금 이 주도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끌어가는 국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습니다.
아멘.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어려우니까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우리가 안식일을 안 지켜서 그러나 자꾸 자꾸 그 원인을 찾는데 엉뚱한 대로 찾는 거예요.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통하여, 율법을 통하여 우리가 죄를 깨닫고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 우리 구주 예수님을 사모하고 영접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아멘.
안식일의 주인이죠. 그 다음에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 아니, 부모 공경하는 거는 우리 초등학교 가면 그거 제일 먼저 보잖아요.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거 계속 배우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십계명은 굉장히 기본적인 그냥 교육이에요. 그게 구원의 법이 아니라는 거를 알아야 되고, 근데 이제 사도의 신경은 어떻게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를 정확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사도신경이 중요하죠. 그래서 사도신경이 십계명보다 훨씬 더 value가 있는 거예요. 중요하고 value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신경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사도신경은 뭐냐면, 사도신경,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는가, 그러니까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나, 어떻게 오셨나, 또 어떻게 또 오시나, 우리의 소망이 뭔가, 예, 우리의 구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근데 십계명은 구원의 법도 아니에요. 그거는. 십계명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이스라엘을 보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께서 오시기 전까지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법이에요. 그런데 십계명은 뭐냐? 와, 십계명이 얼마나 수준이 높은지 한번 오늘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와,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태초부터 계신 영광 가운데 거하신 처음부터 나중에 되시는 그 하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버지. 와, 아버지다. 그런데 그 다음이 뭐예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이 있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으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그 다음에 뭐예요? 나라에 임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에 임했습니다.
아멘.
그래, 이게 굉장히 영적이에요. 굉장히 영적이고 수준이 높아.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어떤 말씀이에요? 믿음의 단계가 있다. 어린아이 믿음은 뭐예요? 자기가 구원받는 거예요. 죄사함 받고. 청년의 믿음은 뭐예요? 영적 전투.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투. 그 다음에 장성한 자의 믿음은 뭐예요? 태초에 계신 하나님을 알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음,
예, 장성한 믿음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러니까 지금 주기도문 어떻게 시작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게 받으시오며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와, 지금 계속 뭐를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 구하고 있죠.
아멘. 음,
와, 그래서 이게 수준이 높다는 거예요. 주기도문이. 그 다음에가 뭐야? 그 다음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육체의 삶에 대해서 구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는 거예요. 용서해서 죄 사함 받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주기도문은 마치 용서해서 용서받는 것처럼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본문의 의미는 우리가 죄 사함 받았으니까, 우리가 1만 달란트 빚이 탕감을 받았으니까 100달란트 같은 건 우리가 그냥 용서할게요.
음, 음,
이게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어떻게 나도 죄 사함을 못 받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내가 죄 사해 용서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요게요. 요게 바로 장성한 자의 믿음인데, 시험에 이 마귀는 시험하는 자예요. 마귀의 시험에 빠지 말게 하옵시고.
음,
마귀가 이게 수준 낮게 시험하지 않아요. 마귀는 어떻게 시험하냐면요. 야, 네가 응? 돈도 많이 벌고 세상에 성공해서 그때 네가 하나님 섬겨. 이 마귀가요, 마귀가 그렇게 해요. 그러다 보면은 나이가 60이 지나기 전에는 하나님께 충성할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원래 모든 것이요, 스포츠나 모든 것들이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때가요, 20대, 30대, 40대, 이때 두각을 나타내요. 가장 강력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예요. 근데 마귀는 그 나이 또래를 가만 놔두질 않아. 그 나이 또래가 확 잡아가지고, 야, 공부해! 10년을 공부해야 네가 성공한다. 성공해야 네가 집도 사고, 성공해야 인정도 받고, 장가도 가고, 인생이 뭐 한 1000년 삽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이가 60이 지나면. 그러니까 이 마귀가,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새벽 이슬 같은 하나님의 청년들이 하나님께로 나온다 그랬죠. 홈레스 사역을 하면서 제가 정말 감사한 게 있어요. 우리 형제들이 다 청년이야. 매튜가 청년이죠.
아멘.
이스마엘 청년이죠. 브라이언 청년이죠. 데이비스 청년이죠. 테이가 청년이죠. 또 누구야? 어저께 온 애가 누구야?
세미, 세미,
어? 어제 또 누가 왔어?
세미.
세미, 나사로, 청년. 그 강력한 청년들이 막 하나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에 든다는 게 꼭 뭐 내가 싸우고 뭐 내가 뭐 또 이렇게 무슨 그 정도가 아니고, 마귀는 우리의 시간을 뺏어버려요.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버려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있게 하고 우리의 시간을 세상에 투자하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청년이잖아요. 예수님도 청년이고 청년들이 막 일하잖아요. 근데 청년들이 잘 헌신 잘 안 하죠. 악에서 구하옵소서. 네. 이 악이라는 게 나쁜 일이 아니라 악이라는 게 귀신이에요. 귀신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갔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와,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하나님의 뜻과 이름과 그걸로 시작했다가 나라와 권세와 영광으로 끝나죠. 얼마나 수준이 높은지 몰라요. 이 주기도문을 이해하면요, 이 성경 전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요.
아멘.
히브리서 1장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만유의 후사로. 빌립보서 2장에는 그를 지극히 높이사 하늘의 것들과 땅의 것들과 땅 아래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아들이 영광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아버지여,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나이다. 영광을 받을 때가 왔나이다. 예수님이요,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러 오셨지만, 네, 본격적인 가장 그 본질적인 포커스는 뭐예요? 영광이에요, 영광. 왜 영광이냐? 아버지께서 주신 계명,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예수님이 마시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사 하나님의 영광이 아들에게 있습니다.
아멘.
예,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요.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는 사람은 그쪽으로 이렇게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질 않아요. 어저께 봤던 말씀인데 한 번 더 볼까요? 요한일서 2장. 요한일서 2장.
요한일서 2장 15, 16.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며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세상 것들은 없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최대한 최대한 젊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름을 나라를 구하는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게 복된 거예요. 우리 황성계사님이 복이 넘칩니다.
아멘.
지금 말씀 사역자로 얼마나 강력한 말씀. 여기 빅토빌에서는 아주 처음 세워진 말씀 사역자예요. <laughs> 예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laughs> 아멘.
그리고 우리 조지사님 얼마나 수고 많습니까? 예. 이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기가 아버지의 집이에요.
아멘. 아멘.
아버지 집이에요. 예, 앞으로 우리 조지사님 40년 사역을 하셔야 되는데 <laughs> 40년을 이 아버지 집에서 와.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보냈던 시간과 이런 것들이 뭐요? 뭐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고 이것들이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이게 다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그냥 다 놓고 가는 거예요.
아멘.
뭐만 가지고 가느냐? 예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하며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고 예수의 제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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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아멘. 아멘.
그거만 가지고 가는 것, 그거만.
아멘.
그리고 너가 이 땅에서 몇 명의 제자를 남겼냐? 이정훈 사님, 몇 명의 제자를 남겼어요?
몇 명이?
네.
30명.
30명.
할렐루야.
매튜 몇 명? 30. 30. 아, 매튜 30. 와, 30. 야, 30면 성공한 거다. 30. 지금 보니까 나사로 전도사가 20명이 있는 것 같아. 그거 이정훈 사님 30명. 와.
그러니까 결국 인생은 뭐예요? 인생이라는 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제자를 삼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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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주여.
예, 전 솔로몬의 전도서에서 뭐라 했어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주여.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면, 하나님의 권세가 아니면, 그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아무것도. 그래서 제가요, 제가 나이가 어리지만 이 한 번뿐이 없는 인생을 그냥 통째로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그냥 아주 그냥 최대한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최대한으로. LA에 교회 하나만 유지하는 것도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LA 교회 하나만 유지하는 거. 근데 거기에 사역자가 세워져가지고 우리 나사로 전도사, 김옥자 선교사님, 와, 그분들이요, 교회 담임 사역자, 담임 사역자. 와, 거기다가 빅토빌 기도의 집이 세워졌죠.
아멘.
또 바스토의 줄리 선교사님.
주여.
와, 이 줄리 선교사님 얼마나 귀하냐면 어저께는 저기 누구 브라이언 와가지고 식구가 많이 늘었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식구가 많이 늘었대. 와, 하, 마음밭이 얼마나 좋아 지금. 식구가 늘었대. 제 우리 줄리 선교사님 아들이 4명이야. 아들이 4명.
주여.
박사였으면 아들 하나지. <laughs> 줄리 선교사님은 아들이 4명, 4명, 4명. 와, 맥도날드 사줬다가 <laughs> 또 월마트 데리고 갔다가, 와, 그것도 부족해서 이제 우리가 뉴베리 스프링으로 달려갑니다.
아멘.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과 뜻과 권세의 관점에서 보면은 주기도문이 그렇게 그렇게 강력하고 파워풀. 그러니까 사도신경에 비할 것이 아니, 십계명에는 그 사람들은 십계명과 사도신경이 뭐 엄청난지 알아요. 네, 초보예요, 초보. 여기 십계명은 유치원, 사도신경은 초등학교, 주기도문은 박사학위입니다.
아멘.
이재호 목사님, 박사학위 몇 개 땄어?
예. 예?
박사학위 몇 개 땄어?
예수님밖에 몰라요.
예수님 박사. <laughs> 아, 예수님 박사면 됐지. 우리 박사 이사님은 기도 박사, 전도 박사.
주여.
<laughs> 이가 주기도문만 잘하면요 박사학위라는 거야, 박사학위. 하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뜻과 권세와 영광을 알게 하셨고, 우리의 신앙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영생의 영적 싸움에 우리가 모두 쓰임받는 예수의 제자가 전도자와 기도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전도의 계절입니다. 더욱더 기도하고 선교에 힘쓰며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구합니다. 이 땅의 것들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청년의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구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LA 교회와 빅토빌 기도의 집과 바스토 센터와 뉴베리 스프링, 라스베가스, 샌프란시스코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